안녕하세요. 택시티비 진장은입니다. 오늘 조금 늦게 인사드렸습니다. 원래 낮에 좀 진행을 좀 했었어야 될 부분들인데 여러가지 좀 분석해야 될 부분들도 좀 있고 또 여러가지 반응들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첫 번째 오늘 그 상생안이 나왔습니다. 국토부 상생안이 나왔습니다. 그 상생안들이 워낙 다양한 상생안들이 좀 나와 있기 때문에 그 타다편, 또 개인 택시편, 그 다음에 그 가맹형 택시편 이래서 좀 나눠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한데 뭉퉁그려서 진행을 하면 여러분들도 좀 헷갈리실, 헷갈리실 거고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아마 감을 좀 못 잡으실 겁니다. 그래서 쪼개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개인 택시에 대한 이슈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개인 택시 이슈입니다. 일단은 그 국토부 상생안부터 보고, 보고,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을 좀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해야 될 부분들이 워낙 많아서요. 개인택시 규제 합리화에 대한 부분입니다. 첫 번째, 면허 양수 조건 완화입니다. 청장년층의 택시업계 진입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사업용 차량 경력 요건을 대폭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 이 부분들은 언제 하겠느냐 하면은 그 올 십이월 말까지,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까지 국회 상정해서 진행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부분들은 생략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십구 년도 그 하겠다고 얘기를 됐던 부분들이고, 완화 조건은 지금 현재 삼 년에서 아마 일 년 또는 일 년 육 개월 정도 진행이 될 듯 싶습니다. 그리고 개인택시 규제 합리화의 두 번째 문제로 부제 완화를 들고 나왔습니다. 부제 완화는 개인택시, 택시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는 특정 시간대, 특정 시기에는 지자체별로 개인택시 부제 자율화를 검토, 추진 검토하겠다. 지자체에서 사업 개선 명령의 형태로 출퇴근, 심야 시간대, 금요일 야간, 특정 행사일 등에는 택시 공급을 확대하기 위해 조건부 부제 해제를 검토하겠다라고 그 국토부 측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이 지금 문서는 오늘 발표된, 어제죠? 어제 발표된 국토부 문건을 그대로 말씀드리는 부분들입니다. 또 세 번째 이슈는 택시 감차 사업의 개편입니다. 지금 현재 그 감차 추진 사업이 서-, 한 구백 대 정도, 연 구백 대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걸 법인 택시 위주에서 칠십오 세 이상의 개인 택시에 대한 감, 감차로 방향을 바꾸겠다. 뭐 이런 정도의 개인 택시 규제 합리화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면허 양수 조건 완화는 십이월 달에 진행이 될 부분들이고 또 국회를 통과해야 될 부분들이고 이미 진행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 부분들은 생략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부제 완화에 대한 부분들이 남았습니다. 그 부제 완화에 대한 부분들은 지금 국토부 생각은 지자체로 넘겼습니다. 그러면 과연 저 지자체로 넘어간 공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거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현재 다른 유튜버들이나 아니면 여러 방안에서는 그냥 분석적인 또 자체를 분석하는 정도의 그 이야기들이 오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그 칠월 초에 아마 기억하시려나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 부제 해제에 대한 부분들 택시산업정책연구소와 함께 부제에 대한 부분들을 투표를 했습니다. 그 투표는 이 오늘을 그 국토부 안을 대비한 투표였습니다. 보시면 전체적인 응답자는 천 명 정도 됩니다. 약 천 명 정도 됩니다. 지금 현재 질문은 제가 네 가지를 던졌습니다. 그 개인택시 사업자이십니까? 법인택시 종사자이십니까? 라고 던졌을 때 총 사백이십오 명, 지금 네이버 폼으로는 사백이십오 명, 그 다음에 제 유튜브로 한 오백팔십 명에서 약 천여 분 정도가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음, 개인택시 사업자 중에 구십칠 퍼센트가 개인택시 사업자가 응답을 해주셨고요. 법인택시 종사자는 이 점 육 퍼센트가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응답 없음이 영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귀하가 근무하는 지자체에 택시 부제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물어봤는데 구십이 점 칠 퍼센트 삼백구십사 명이 있다. 그 다음에 없다고 대답한 분은 열여덟 분입니다. 그리고 기타가 열두 분입니다. 기타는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부재 해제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대답해 주십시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월화수목조로 만들어서 하루 쉬고 금토일은 전면 푼다가 마흔세 명 십 점 일 퍼센트 찬성이었고요. 부제는 전면 해제해야 된다가 팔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 삼백사십이 분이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고요. 부제는 현재 그대로 존속해야 된다가 스물아홉 번 육 점 팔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리고 택시에 대한 경력을 한번 여쭤봤습니다. 일에서 오 년이 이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육에서 십 년이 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십 년 이상 내신 분이 오십칠 점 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퍼센트를 보면 팔십 퍼센트는 부제를 해제해야 된다는 쪽이 다 팔십 퍼센트가 부제 해제해야 된다, 해제해야 된다는 걸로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보고 가시면 제 그 유튜버 상에서도 동시로 진행을 했습니다. 유튜브 상에서는 월화수목중 하루는 본인이 선택해서 부제로 정하고 금토일은 전면 해제가 십사 퍼센트, 아까 네이버 폼보다는 한 사 퍼센트 정도가 좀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면 해제가 칠십이 퍼센트가 나왔고요. 현 부제 유지는 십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 항목에는 오백팔십육 분이 투표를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약 천 분 정도의 그 투표자가 모였고요. 저 투표는 중복 투표는 안 됩니다. 안 되게끔 제가 미리 설정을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바웃 한 천 분 정도 되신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천 분 중에 약 팔십 퍼센트 또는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는 부제 해제에 대한 전면 해제를 주장하고 나서셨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국토부는 본인들이 부제를 해제해라 마라에 대한 판권을 이야기하지 않고 지자체로 넘겼습니다. 그래서 그 저는 그 택시산업발전연구소와 함께 그 박원순 시장에게 한 가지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지금 이 보고서는 박원순 비서관을 통해서 박원순 시장에게도 저, 전달이 됐고요. 그 다음에 택시물류과에도 전달이 된 상태입니다. 원래는 전면 해제로 진행을 하려고 했었었는데, 음, 지금 저 그 설문조사를 토대로 전면 해제로 가려고 생각을 좀 했었었는데 조금 진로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월화수목 중에 하루는 본인이 선택해서 쉬고, 그 다음에 금토일은 부재 해제하는 방향으로, 방향으로 그렇게 보고서를 올렸습니다. 그 보고서 잠깐 보시고 가시겠습니다. 보고서를 보시면 지금 조합원 현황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십칠일자입니다. 이건 조합 홈페이지에서 뽑은 이야기입니다. 지금 현재 사만 구천이백십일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현재 총 조합원 수는 약 오만 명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만 구천이백십일 명입니다. 이 조합원의 숫자를 근거로 조-, 보고서는 만들어졌습니다. 두 번째로를 보시면 지금 현재 운행 상태를 보고 있습니다. 가조, 나조, 다조, 라조, 구조와 함께 현행은 지금 오 개조로 운행이 됩니다. 가조 만 삼천사백구십오 명, 그 다음에 나조 만 이천칠백오십 명, 다조 만 삼천이백칠십 명, 라조 사천오백칠십오 명, 구조 삼천십사 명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개편 후로 보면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현행은 이렇게 지금 운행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고, 그 요일별 운행 차량을 저희가 그 택시산업정책연구소 측에서 이야기한 부분들을 보면 월요일에서 목요일까지는 약 이만 육천 대, 그러니까 각자 월조로 가든 화조로 가든 수조로 가든 목조로 가든 이렇게 월화수목조 중에 목 중에 한 군데 조를 선택해서 편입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가나다라 식으로 편입되듯이, 그러면 이 사람은 월요일 하시는 거고, 화조를 선택하시는 분은 화요일 하시는 거고, 수조를 선택하신 분들은 수조를 쉬는 거고, 목요일 날 선택하시는 분들은 목요일 날 쉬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약 이만 육천 대, 요일별로 보면은 각 요일별로 이만 육천 대가 운행이 됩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 같은, 그리고 금, 토, 일은 부제가 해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금요일 날은 약 삼만 대가 운영이 될 거고요. 토요일, 일요일은 자율적 운행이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아마 조금 줄어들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와 그 도로에 나오는 숫자 자체는 큰 영향이 없지만 조합원들은 훨씬 더 효율적으로 자기가 쓸 수 있는 요일을 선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토요일과 일요일은 자율운행으로 맡김으로써 시장 흐름에 맞게끔 차량 대수를 조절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조금 인터벌이 있습니다. 아유, 음, 똑같은 내용이네요. 그래서 택시 물류과에 어떤 공문을 했느냐 하면 수신은 서울특별시장이고요. 그 다음에 참조는 물류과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발신은 서울 개인택시 운송사업조합, 뒤에는 이름을 가렸습니다. 그리고 제목은 개인택시 부제와 부제 해제와 개편 요구 관련 사항으로 해서 쭉 해서 내용들은 지금 현재 지, 어, 택시 승차 수급 문제가 한두 가지를 개선하여 완전 해결될 사안은 아니라고 사료되지만 강제 부제로 묶어두고 일부 특정한 장소와 시간에 발생하는 승차난을 개선할 방법은 오로지 서울 개인택시의 강제 부제를 해제 또는 개편함으로써 해소될 수 있을 거라 사료되어 아래와 같이 건의드리오니 참고하시어 조속한 시일 내에 시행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라고 해서 지금 현재 그 기존 현재 삼 부제 및 라저 구제에 대한 부제 편제와 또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사 부제로 개편하고 금, 토, 일은 부제를 완전 해지하는 방향으로 보고서는 서울시 측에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는 그 만약에 국토부 안에서 서울 국토부 안에서 부제 완전 해제를 표명해 줬으면 저 보고서에 대한 부분들을 회수하려고 했었고, 만약에 지자체로 넘겼을 경우를 대비해서 미리 보고서를 올려놨습니다. 그 보고서에 관련 근거는 부재 해제에 대한 설문조사까지 포함해서 같이 올렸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조합원들은 한꺼번에 일시에 모든 차량들이 뛰쳐나오는 사태를 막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서 금토일은 수요가 많은 금토일은 얼마든지 부재 해제를 함으로써 승객들에게 편리성을 도모할 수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재 해제에 대한 부분들이 방안을 서울시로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저 방안은 아마 팔월 중으로 최종 캔슬이 되든 통과가 되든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혹시라도 캔슬이 되면 또 캔슬됐다고 말씀드릴 거고요. 확정이 되면 저희 쪽으로 공문이 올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 공문을 바탕으로 부제가 저런 식으로 편제가 되는 부분들이 시행 날짜가 언제인지까지 계속해서 알려드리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로써 부제 해제에 대한 그 입장 또는 그 향후 대안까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 안을 서울시에서 받을 건지 아니면 전면 해제로 해줄 건지 그 부분들은 서울시의 공이 넘어간 상태입니다. 조금 더 지켜봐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국토부 상, 상생안 중에 세 번째가 그 감차 사업 개편입니다. 감차 사업 개편은 칠십오 세 이상 개인 택시에 대해서 감차 대금을 연금 형태로 지급을 하고 노후 안정 기반 마련을 통해서 연금을 통해서 노후 안정을 기반을 마련하겠다에 대한 의미입니다. 보시면 어떤 식으로 진행하느냐 하면 중간에 관리기구를 신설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플랫폼 사업, 사업자는 기여금을 납부하고 관리기구로, 그 다음에 칠십오 세 이상은 개인택시 대상자들은 감차로 매입을 관리기구로 매입을 시키고, 그리고 영, 관리기구에서 연금식으로 지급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들은 관리기구가 출범함과 동시에 아마 어떠한 형태들이 나올 듯 싶습니다. 다만 제가 한 가지 걱정이 되는 부분들은 그렇습니다. 어, 그 말을 좀 빨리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해드릴 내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좀 빨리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저 관리기구가 출범함으로써 그 개개인 간의 면허 거래가 수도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전에 감차 산업을 진행하면서 가-, 그 위원회를 만들면서 감차 산업위원, 감차기구 위원회를 만들면서 개개인의 그 매매는 수도시켰단 말입니다. 아마 이번에도 저 관리기구를 만들면서 그 개개인의 면허 거래는 수도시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택시를 팔아야 되실 분들은 아마 저 감차기구가 나오기 전에 그 매매를 진행하시는 것이 현명한 판단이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선례로 보면 그 왜냐하면 그 감차를 계속 매매를 허용하고 감차기구에서 매매를 받는다는 거는 그러면 매매 금액이 무한정으로 올라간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진행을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지금 현재 정부에서 생각하고 있는 금액은 뭐 육천, 칠천 정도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보면 아마 육, 칠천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그 감차 그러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거냐면 또 한 가지 문제가 이제 제가 어저께 짚었습니다만 육십오 세 이상의 그 택시 기사분들을 자격 유지 조건을 어떻게 진행할 것이냐, 그 부분들도 나왔습니다. 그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면 조금 찾고 있습니다. 아, 그, 어, 찾았습니다. 아이고, 어렵습니다. 음, 고령자들한테는 지금 그 여러분들 그 조금 아마 놀라셨을 텐데 보시면 시간 다 까먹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마음만 급해서 그랬습니다. 아이고. 보시면 그 관악구청 교통지도과 운수팀에서 자격 검, 자격 유지 대상이라고 이렇게 우편물을 받으신 분이 계십니다. 이 내용을 좀 살펴보면 국, 국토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운전, 운전, 운전 적성 정밀 검사 안내입니다. 그러니까 육십오 세 이상이 되신 분들은 운전 자격 정밀 검사를 받으셔야 되는데, 그 국토부에서 그 부분도 어, 제시를 했습니다. 두 가지 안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첫 번째 안은 운전정밀 적성 검사를 받든지 아니면 의료정밀 검사를 받든지 두 가지 안 중에 본인 선택안으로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조금은 안심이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아직 의료안에 대한 확신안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지금 현재 저 안내장을 받으신 분들은 운전정밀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저희가 그 오늘 도로교통안전공단에 전화를 해봤습니다. 그 녹음 파일 한번 듣고 가시겠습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개인 택시 육십오 세 자격 유지 검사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전화드렸는데요.
자격유지 검사요, 고객님. 네, 어떤 부분이신 건가요?
네네. 그게 아직 그 확실하게 다 받아야 된다는 그 내용이 없죠?
고객님, 만 육십오 세 되셨고, 올해 어, 이제 택시 영업용 운전을 하시는 그런 부분이시던 고객님 검사를 받으셔야 되는 부분이세요.
네. 아, 무조건 다 받아야 되나요?
예, 육십오 세 이상은 고객님 이 자격유지 검사는 받으셔야 되시고요.
네.
이 상황에 따라 뭐 일 년간의 유예가 있는 곳, 분도 계시고, 어, 대상 되신 날로부터 해서 삼 개월 이내로 검사를 받으셔야 되는 그런 부분도 다 각각 달라요.
네.
그래서 고객님 본인이시라면은 저희가 확인하고 안내를 해드릴까요?
아, 그래요? 아니에요. 저는 나이가 아직 안 돼서, 그 예, 예전에 앞전에 그, 그 어떤 분들은 안 받아도 된다고 해서 확인차 전화드린 거예요.
아, 네네. 네. 안 받아도 되는 부분은 아니에요. 만 육십오 세 이상 되셨다면 검사는 받으시는데 이천십구 년도 이월 십삼 일 이전부터 계속 영업용 운전을 해주, 해오셨고, 어, 또 만 육십오 세가 그 날짜 이후 전에 이제 이천십구 년도 이월 십삼 일 날짜 전에 되셨던 분들은 유예 기간을 드리는 부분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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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 년간 이제 기간을 좀 더 드려서 이천이십 년도 이월 십이 일까지는 검사를 다 받으셔야 되세요.
네. 아, 그런가요?
안 받는 거는 아니에요. 그리고 또 그 이후, 어, 이월 십삼 일 이후에 만 육십오 세가 되셨거나 그 날짜 이후로 해서 영업용 운전을 뭐 취업을 하셨거나 다시 시작하는 그런 분들은 그 날짜 대신 날짜부터 해서 삼 개월 이내로 검사를 받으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신 거예요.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자, 김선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예, 이걸 조금 정리를 해보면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이월, 이월, 이월 십이일인가 이월 십삼일인가 제가 좀 못 들었습니다. 그 안에 계셨던 분들은 일 년을 유예를 시켰고, 그 다음에 이천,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삼일 이후에 육십오 세가 도래하시는 분들, 즉 생일이 도래하시는 분들은 검사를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분들은 일 년간 유예 조건이 적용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향후 이월 달부터 지금 칠월, 삼, 이월, 그러니까 삼월, 사월, 이월 달 그냥 제끼겠습니다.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생일이 계신 분들은 육, 생일이 계신 분들 중에 육십오 세가 되시는 분들은 운전정밀 자격검사를 받아야 된다고 지금 도로교통공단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것은 이 칠월 십칠일자 통화 내역입니다. 그런데 국토부 안은 지금 두 가지를 제시를 했어요. 저 정밀검사를 받든지 아니면 의료, 의료 적성검사로 받든지. 근데 의료 적성검사에는 혈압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여러 그 아직 화-, 안은 확정이 안 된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국토부 안은 안대로 나왔는데 아직 제도가 지금 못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이미 통보를 받으신 분들은 아마 삼 개월 안에 적성검사를 받으셔야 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조합의 입장이 여기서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이미 도로공단, 도로안전공단에서는 받으라고 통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개인택시, 그러니까 국토부 쪽에서 발표한 개인택시 측 삼 대 이슈를 한번 짚어봤습니다. 첫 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로는 양도양수 조건 완화. 그 부분들은 십이월 달 국회가 십이월 달, 올 이, 이, 이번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달 안으로 정리하겠다고 국토부에서 밝혔습니다. 그리고 부제 해제에 대한 부분들은 서울시로 넘겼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서울시에서 공이 넘어갈 부분들을 예상해서 택시산업정책연구소와 택시티비와 공동으로 이미 부제 해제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고, 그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부제 해제 안건을 서울시장과 서, 서울시장과 그 다음에 택시 물류과 쪽으로 넘겨놨습니다. 그거에 대한 발표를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택시 육십오 세 자격 조건 그 정밀검사에 대한 부분들은 일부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조금 더 계속해서 정보를 수집하겠습니다.
국토부 상생안 개인택시 편이었습니다. 타다 편, 그 다음에 뭐 가맹형 택시형 편, 가맹형 택시 편 해서 계속해서 영상은 올려드리겠습니다. 분량이 너무 많아서 한 번에 가기가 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택시티비 진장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